네, 반갑습니다. 마음디자인TV 마음디자인 한마루스입니다. 부부 셀프 힐링 홈스쿨링 영상을 함께 합니다. 제 영상은요, 오다 가다 이렇게 들어오시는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네, 기록을 보면은요, 1년, 2년, 네, 이렇게 꾸준히, 네, 영상을 보십니다. 그만큼 우리의 마음을 다루기가 어렵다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요, 그렇게 영상에서 어쨌든 도움이 되니까 영상을 들어오시잖아요. 근데 구독, 좋아요, 알림 한 번도 안 누르시고 보시는 분 너무너무 많습니다. 영상이 지금 100만 뷰가 넘어갑니다. 예, 가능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누르시고 영상을 시청하시면, 네, 영상을 제작하는 저도 약간의 힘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외도에 관한 상처를 극복하는, 그리고 우리가 조화로운 부부의 삶으로 들어가는 색다른 방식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과거에서 무슨 상처가 있게 되잖아요. 그게 무슨 부모의 관계든 아니면 친구하고의 관계든, 네, 이런 것을 극복하는 법. 네, 이거를 사과, 용서, 아니면 수용, 아니면 재발 방지, 이런 거 외에는, 네, 이것을 극복하는 법을 잘 모릅니다. 그런데요, 이런 거 외에도 있잖아요. 네, 부부의 이 갈등, 네, 과거의 갈등을 극복하는, 네, 새로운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오늘 어디 외출을 해야 되는데요. 어디 모임을 가야 되는데 굉장히 불편한 모임이거든요. 네, 쭈삣쭈삣하고 괜히 긴장되고 그런 모임입니다. 그런 모임을 갈 때 우리는, 아, 오늘 가가지고 이왕 이렇게 가는 거 잘 가야지. 자, 이렇게 내가 가는 나의 일정과 그 모임을 극복하려고 합니다. 자, 대부분 이렇게 마음을 다루지요. 내가 그렇게 하지 말고요. 이렇게 해보는 겁니다. 그 모임을 그냥 편안하게 생각하는 자신을 찾아내는 겁니다. 사람들이 이래저래 나에 관한 이런저런 저런 것도 묻고 내 근황도 묻고 하지만 그냥 있는 그대로 정직하게 이야기하고, 아, 요즘은 그렇습니다 하고 이야기하는 자신을 그냥 발견하는 거예요. 편안합니다. 얼굴이 좀 빨개질 수도 있겠습니다. 낯선 사람들하고 소통이나 이런 거 하다 보면 그것도 한 일상이다 생각하고 그 생기로움에 감사해야 하는 자신을 먼저 찾는 거예요. 네, 조금 어려운 말로 의식의 변형이라 합니다. 의식이 내가 그 모임을 편안하게 생각하는 나의 의식을 찾아내서 그 의식으로 그 모임에 참여하는 거죠.
네, 일종의 이렇게 되는 겁니다. 부부가요, 앞으로의 행복한 미래를 생생하게 먼저 떠올려 보십시오. 자, 이 갈등을 잘 극복했습니다. 그리고 부부가 서로 배려하고, 네, 서로 이해하고 공감하는, 그러면서 살아가는 자신들의 모습을 생생하게 떠올려 보십시오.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그 상상, 긍정의 상상적인 가치, 상상적인 모습, 네, 이것을 가슴 깊이 한번 품어보십시오. 네, 이러면 부부의 외도의 상처를 조금은 이겨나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외도를 이겨낸 이후에 행복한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네, 한 달 뒤 어떤 삶이 될 건가? 네, 한 달 뒤 어떤 삶이 될 건가? 1년 뒤에는 어떤 삶이 될 건가? 3년 뒤에는 어떤 삶이 될 건가? 네, 어떤 삶이 될 건지 떠올려 보십시오. 우리 안에 남아있는 삶이 어떤 삶인지, 그 아름답고 신나는 삶에 우리는 어떻게 그 삶을 신나게 살아갈 수 있는지, 그런 나는 어떤지, 자녀들의 졸업 혹은 취업, 그들의 결혼, 그들의 성장, 손주들의 태어남과 성장, 그 삶에 기여하는 나와 배우자의 모습들, 그 가치, 그 삶의 의미, 근데 이런 모습을 상상하고 떠올려 보십시오. 1년 후에 어떻게 될 건가? 3년 후에 어떻게 될 건가? 5년 후에 어떻게 될 건지, 10년 후에 어떻게 될 건지. 부부에게 남겨진 은퇴 이후 서로 지지하고 격려하고 서로 존중하는 부부 노후의 삶은 어떨 건지. 언젠가는 우리가 페리오 여행을 할지도 모르잖아요. 유럽, 동남아 이런 데 여행을 하면서 부부들이 자신들 앞에 다가온 수많은 삶을 살아가게 될 의미 있고 가치 있고 행복한 삶의 미래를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네, 오늘의 무조건 따라하기입니다. 네, 이 영상을 지금까지 보셨지 않습니까? 네, 부부가 서로 이 외도로부터 온 이 충격을 잘 극복하고 서로 배려하고 공감하고 이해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기적이 지금 바로 생긴다면 어떻겠습니까? 자, 보십시오. 이 영상을 보신 바로 지금 부부가 서로 배려하고 공감하고 서로의 상처를 보듬고 둘러보고 이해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기적이 지금 바로 생긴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 그런 기적이 우리에게 일어난다면, 네, 우리는 어떤 선택, 어떤 행동을 할까요? 네, 우리는 우리 부부의 삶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겠습니까? 네, 전에 보내드린 그 모순 행동 영상을 위에다가 링크 해 놓겠습니다. 함께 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네, 이 기적을 우리 걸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 기적을 우리 걸로 만들 수 있어요. 우리도 우리의 의식을 변형시킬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가 꿈꾸는 삶을 먼저 사는 걸 통해서, 네, 과거의 상처를 보듬고 치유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목표하고 있는 그 삶을 먼저 살면서 삶의 간간이 떠오르는 이 배우자의 외도로부터 온 상처, 이런 것들을 극복하고 치유해내고 자신들의 부부의 삶을 한 단계 성숙하고 상승시킬 수가 있는 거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